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베팅을 위하여 열심히 분석하는 스포츠 황제입니다. 여러분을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니 꼭 알람 설정해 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는 마인츠 대 우니온 베를린입니다. 먼저 마인츠는 현재 19경기 1승 8무 10패 14득점 31실점 11승점으로 17위를 기록 중이며 이전 경기에서 슈팅을 23개나 날렸지만 브레멘의 골문을 어려버리는데 실패했습니다. 올 시즌 유효 슈팅의 비중이 가장 낮아 마인츠의 노력이 모두 허사가 되는 양상입니다. 그래도 우니온의 공격력이 올 시즌 별로라 그동안 우니온에게 당했던 처참한 실점 허용이 재현될 것 같지는 않지만 마인츠의 경합 성공률이 매우 낮아서 우니온의 측면 크로스 옵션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이기는 합니다. 다음 현재 19경기 5승 2무 12패 18득점 34실점 17승점으로 15위를 기록 중이며 우니온이 최근에는 중앙을 철저하게 막아버리는 식으로 수비적으로는 재미를 좀 보고 있습니다. 다만 겨울 이적 시장에서 베커, 베레엔스가 모두 팀을 떠나서 퀄리티가 떨어지는 톱 자원의 조합으로 나머지 시즌을 꾸려가야 한다는 점이 상당한 변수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흘러백, 베르테센이 투톱을 구성했으나 올 시즌 이 두 선수가 넣은 리그 득점은 도합 3골에 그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언더가 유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팀이 각자의 이유로 득점력에서는 두각을 드러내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나마 헤더 성공률이 높은 우니온이 더 유리한 전적이나 상성을 가지고 있지만 투톱의 구성 자체가 전반기보다 힘이 떨어지는 조합입니다. 핸디캡을 적용하는 것이 안전한 선택이 될 전망입니다. 우니온 베를린의 핸디캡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노팅엄 포레스트 대 브리스톨 시티입니다. 먼저 노팅엄은 냉정하게 브리스톨을 아주 잘 공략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상대가 이미 웨스트햄이나 왓포드를 상대로도 수비적인 강점을 보여준 편이기도 하고 노팅엄의 누누 감독이 중원을 창의적으로 쓰는 능력도 상당히 부족한 편입니다. 결국 노팅엄이 top dog 양상에서는 잘 못한다는 것입니다. 1차전에서 모건 깁스 화이트가 없었다는 것이 무승부의 이유가 될 수도 있지만 모건 깁스 화이트도 조율 능력이 지공 상황에서 아주 좋은 선수는 아닙니다. 다음 브리스톨은 트와이니 사이크스에 이어서 이탈하면서 브리스톨의 득점력은 사실상 전멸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 상황입니다. 다만 앞서 언급한 왓포드와 웨스트햄을 상대로도 무승부 이상의 결과를 가져온 수비력은 무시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노팅엄의 공세를 어느 정도 제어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을 것으로 보고 경기를 승부차기나 연장으로 몰고 가는 것으로 가닥을 잡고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언더가 1순위입니다. 사실 노팅엄이 아주 우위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이 노팅엄이 주도권을 잡은 top dog 운영은 잘 못하는 편이고 웨스트햄과 왓포드를 상대로 보여준 브리스톨의 수비력도 아주 무시하기 어려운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연장이나 승부차기를 브리스톨이 노려버리면 노팅엄도 뾰족한 수를 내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애스톤빌라 대 첼시입니다. 먼저 애스턴 빌라는 부상 여파가 크게 없어 거의 정상 스쿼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상 투톱 체제를 유지하게 되고 디아비와 와킨스의 득점 퍼포먼스를 기대해야 합니다. 최근에 와킨스가 득점을 하고 있지만 빅찬스 미스가 많아져 조금 더 유연하게 하려면 디아비의 득점 지원도 적지 않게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조금 더 첼시 같은 기복이 심한 상대로 전반 때부터 승기를 잡을 수 있는데 와킨스 컨디션에 따라 득점 양상이 다양한 라이언스입니다. 그래서 맥긴과 베일리가 나오게 되면 그 공격 과정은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으나 결과까지 만들어내는데 간혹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경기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불필요하게 정규 시간 다 쓰고 연장까지 갈 필요가 없어 아스톤 빌라가 평소 잘하는 초반 압박을 통해 기세를 잡으려고 할 것입니다. 전체 수비 방식은 기동력을 이용한 수비력이 아니라 라인을 구성한 패스 경로 차단 방식입니다. 라이언스가 속력으로 조질 수 있는 선수는 베일리, 디아비 뿐인데 속력으로 조질 수 있는 선수가 제한적이라 상대의 약점을 제대로 파헤치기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더라도 측면을 통한 cutback을 위주로 득점 기회를 노려야 하고 최근에 수비적인 운영을 하는 이유는 득점이 정상적으로 터뜨리지 못하기 때문인데 상대의 수비는 이미 검증된 상태라 충분히 득점이 나올 수 있으나 그것을 지키는 능력까지 발휘되어야 하는 애스턴 빌라입니다. 다음 첼시는 부상자는 이제 무의미합니다. 이미 한 시즌 내내 명단에 오른 선수들이 유지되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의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은쿤쿠가 나올지 안 나올지 의문이나 울브스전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 것은 은쿤쿠의 존재감이 아니라 불필요하게 팔머에 대한 집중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운영의 패착은 은쿤쿠를 프리하게 활용하지 않고 팔머에게 집중되는 공격 지원이 은쿤쿠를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게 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럴 바에 나오지 않아야 하는 게 맞고 그 자리에 팔머가 나오던지 해야 한다. 그러나 예상은 은쿤쿠로 했는데 그렇게 되면 팔머는 측면으로 배치되거나 또는 공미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운영 방식이 애매한 팀이라 선수들을 다양하게 골고루 활용하더라도 크게 높낮이가 결정되지 않는 것이 특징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갤러가가 공격적으로 적극성이 있으나 big chance making을 만들어낼 능력이 안 돼 공미로 뛰게 하는 것보다 중미가 낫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여러가지로 애매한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는 첼시는 애스턴 빌라의 공세의 수비진들이 좋은 수비력을 보이기 힘들 수 있습니다. 실바가 지역방어는 잘하는 선수지만 역습을 통한 수비력은 최악입니다. 이것을 허용하게 되는 순간에는 울브스전 데자뷰가 될 수도 있어 이 매치는 조직적으로 공격을 할 줄 아는 홈팀이 승리를 챙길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애스턴 빌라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경기는 파리생제르망 대 브레스트입니다. 먼저 파리생제르망은 현재 14승 5무 1패 승점 47점 리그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최근 14경기 무패 중이며 자국 리그에서는 압도적인 모습입니다. 언제나 항상 목표는 리그 우승만이 아닌 컵대회 등 모든 컵 유럽 대항전 우승이 항상 목표인 파리생제르망은 공격진은 여전히 강한 모습으로 기동성에서 따라갈 팀이 없을 정도이며 경기력마저 꾸준하고 기복이 없습니다.
한국의 아시안컵 탈락으로 이강인까지 복귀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며 음바페 이적설이 팀 분위기가 흔들리고 있다곤 할 수 있지만 경기에 큰 영향은 없을 듯합니다. 다음 브레스트는 10승 6무 4패 승점 36점을 기록 중이며 여태 최고 승점을 쌓으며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11경기 패배가 없고 흐름이 만만치 않습니다. 5경기 기준 파리생제르망보다 득점 또한 많은 상황이고 리그에서도 3위를 달리고 있으며 엄청난 공격력과 경기력을 전문가들도 예상치 못한 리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점유율 축구를 하지만 풀리지 않을 때 바로 빠른 전술 변화를 통해 직선적으로 역습을 통해 공략하면서 상대방을 당황하게 하며 득점에 성공하는 모습을 만들어 왔습니다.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브레스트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역대 전적에서는 지금 분위기와는 다르게 파리생제르망이 5승 0패 압도적이며 파리생제르망의 홈경기 승률은 67%, 브레스트의 원정 승률은 50% 비등비등한 싸움에 예상됩니다. 모든 체급, 실력, 선수들 네임밸류, 전술 등등 모든 면에서 파리생제르망이 앞서는 건 사실입니다. 허나 근래 파리생제르망의 안정성이 다소 떨어졌다는 점에 주목되며 브레스트는 이 틈을 파고들 전술을 가지고 있는 팀이며 브레스트의 늪축구는 신뢰도가 높습니다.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은 초안 분석 내용이며 더욱 세밀한 분석 자료와 최종 조합픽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으로 수익률 극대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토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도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전 다양한 분석 자료 확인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90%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